박수를 받으면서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에 서툰 우리 모솔들을 위해서 현실 조언을 아끼지 않는 연애 멘토로 활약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자, 지금 하트를 표현하고 있는데 실력을 한번 제대로 볼까요? 자, 인국 씨 카메라를 보고 눈빛 flirting 들어갑니다. 눈빛 flirting. 자, 다 애기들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자, 그렇죠. 왼쪽, 정면, <laughs> 오른쪽. 전 세계 시청자를 홀릴 우리 서인국만의 필살 flirting. 마지막으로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 우리 애기들한테. 예. 아, 좋아요. 왼쪽, 정면, 오른쪽입니다. 아, 대단한, 예, 썸메이커예요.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네. 자, 다음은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제가 그 하트 flirting을 부탁드리려고 했는데 이미 뭐 하고 계세요. 계속해서 하트 flirting. 왼쪽. 지금 다양한 하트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다리 아주 <laughs> 좋아요. 네네. 중심, 코어 힘 괜찮으시겠어요? 네. 잘 잡아주셔야 돼요. 정면. 그리고 오른쪽으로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아, 우리 강한나 씨. 그렇죠. 딱 연애하고 싶은 포즈였어요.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나 씨. 잠시 후에 또 모실게요. 아, 우리 썸메이커스들 대단한데요. 자, 이분의 활약도 저는 너무나 기대가 돼요. 썸과 flirting의 내공이 남다른 이은지 씨를 모십니다. 어머, <laughs> 어머, 은지 씨. 어머, 반갑습니다. 네, 왼쪽부터 봐주시죠. 아우, 벌써 포즈가 남달라요. 보법이 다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모두가 인정하는 flirting 고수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전매 특허, 화끈한 flirting 한번 부탁드립니다. 화끈한 flirting. 자, 한 6번 뛰어야 돼요. 왜냐면 이제 포착을 하셔야 돼서 왼쪽으로 2번, 정면으로 2번, 오른쪽으로 2번입니다. 자, 시작. 한 번, 두 번. 자, 정면. 한 번, 두 번. 오른쪽이에요. 한 번, 두 번. 자, 완벽했어요. 은지 씨, 마지막 포즈. 네, 왼쪽. 정면.
오른쪽입니다. 시선 오른쪽. 아, 은지 씨 고맙습니다. 멋졌어요. 네, 잠시 후에 모실게요. 자, 마지막 단독 촬영입니다. 예리한 촉과 객관적인 시선으로 핵심을 찌르는 여러분, 카더가든 씨를 모십니다. 카더가든. 뭐 오늘 너무 왕자님처럼 멋집니다. 자, 뒤쪽 여기입니다. 네, 왼쪽입니다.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사실 앞쪽에서 뭐 섹시하고 멋있고 이런 걸 다 했으니까 우리 저 카더가든 씨는 사실 필살기가 flirting이 노래인데 지금 노래를 할 수 없으니까 귀여움으로 가볼게요. 자, cutie flirting 들어갑니다. 왼쪽입니다. <laughs> 지금 너무 귀여워요. 소름 끼치게 귀엽습니다. 네, 왼쪽. 더, 지금 너무 좋아요. 근데 얼굴을 가리시면 사진을 찍을 수가 없어서 얼굴만 요렇게, 요런 거. 그쵸? 턱하트. 저희가 볼하트가 계속 유행이었는데 카더가든 씨가 턱하트를 만듭니다. 자, 정면 목하트 오른쪽입니다. 볼콕도 한번 가볼까요? 네. 왼쪽, 정면, 오른쪽. 혹시 카더가든 씨 리본하트 아세요? 리본하트? 네. <laughs> 이걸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카더가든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우리 썸메이커스 분들 모두 모실게요. 네, 은지 씨, 한나 씨, 인국 씨. 어머, 하트를 지금, 예, 리본을 만들어서 리본 하트. 자, 네 분 조금만 중앙에서 가까이 서주시겠어요? 네, 지금 좋습니다. 조금만 가까이. 왼쪽입니다. 인국 씨가 몸을 틀어서 왼쪽. 손 인사 부탁드립니다. 손 인사. 네, 정면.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사랑의 서툰 모태솔로들을 위해서 현실 조언을 아끼지 않은 연애 멘토들인데요. 자, 여러분들만 가능한 필살 flirting 각자 어필해 주시면 됩니다. 정면입니다, 먼저. 자, 은지 씨가 먼저 시작하고 있고요. 카더가든 씨 멋져요. 인국 씨 하트, 한나 씨도 너무 귀여워요. 왼쪽입니다, 이번엔. 자, 포즈 살짝 바꿔주셔도 되고요. 자, 오른쪽입니다. 자, 우리 썸메이커스들의 단체 촬영인데요. 자, 여러분, 우리 교차로도 한번 해봐요. 교차 볼하트.
자, 그러면 교차 볼하트로 한 분 한 분의 볼로 이렇게 가볼까요? 은지 씨가 한나 씨, 한나 씨가 인국 씨. 인국 씨는 그렇죠. 정면, 왼쪽, 이쪽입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 그 하트를 바꿔볼까요? 이번엔 인국 씨가 한나 씨. 그렇죠? 왼쪽, 정면, 오른쪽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카메라를 향해서 연애를 향한 100% 자신감 넘치는 포즈. 나는 무조건 성공할 수 있어. 자신감. 자, 우리 카더가든 씨 자신감을 갖고 하나, 싸우자가 아니라 자신감입니다. 정면 봐주시고 하나, 둘, 셋. 정면, 시선 왼쪽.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선 오른쪽입니다. 자신감 뿜뿜입니다. 자, 네 분 그 자리에 계셔주시고요. 끝으로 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 싶어요 제작진 분들이죠. 우리 조욱형 PD님, 김노은 PD님, 원승재 PD님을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7분, 3분 중앙에서 자, 지금 7분이시기 때문에 조금만 더 밀착을, 네, 밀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정면을 봐주시죠. 네, 센터 맞춰서 조금 더 밀착을 부탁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왼쪽입니다. 인국 씨가 몸을 틀어서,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자, 교차 하트 한번 가볼까요? 서로 서로. 예, 그쵸. 다 팔을 크로스로 해서 좋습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네, 스마일 해주시기 바랍니다. 왼쪽입니다. 오른쪽 봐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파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 싶어. 파이팅! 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셨던 곳으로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주 신나는 포토타임이었는데요. 자, 연애 경험치 제로인 모태솔로들과